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현상들. 많은 현상엔 과학적인 설명이 뒷받침되고 이론적으로 설명이 가능하죠. 하지만 무조건적인 과학적 설명이 안 되는 일도 참 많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첫 번째로 옆 사람이 하품을 하면 덩달아 함께 하품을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씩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내가 하품을 하고 있는데 옆 사람이 함께 하품을 한다든지, 아니면 가족이나 친구가 하품을 하고 있을 때 내가 하품을 한다든지 하는 것들이죠. 하품은 기본적으로 반사 행동이며 산소 부족에 대한 뇌 반응이라고 여겨지고 있는데요. 산소 부족보다는 뇌의 온도를 살짝 내려서 정신 차리기 위해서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언뜻 들으면 그럴싸한 설명인데요. 의아한 점은 어째서 옆에 있는 사람까지 함께 하품을 하게 되는 것인지 그것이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현재까지는 하품을 따라하는 이유는 무의식 중에 따라하면서 집단 내의 동류의식을 확보한다는 분석이 가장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가설로 둘이 같은 공간에 있을 때 한 명이 하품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이 들이킨 산소 때문에 그 바로 옆에 있는 공간에 산소가 부족하게 돼서 다른 한 명도 하품을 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모두 어디까지나 가설일 뿐 정확한 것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생물은 모두 조상이 같다는 것입니다. 현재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들은 공통 조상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는 가정으로 현재 과학계는 이 최초의 생물이 35에서 38억 년 사이에 출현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생물의 공통 조상이기 때문에 모든 생물들의 일치하는 모습들을 다 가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구의 생물들을 생명의 나무에 비교를 하면 뿌리부터 이파리, 수많은 가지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내부 혈관처럼 모든 것이 이어져 있다고 하네요. 매우 신비한 현상으로 여겨지는 것이죠. 그러나 이 시기의 화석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 연구가 힘들고 밝혀지지 않은 미스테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억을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기억을 하는 이유로 알고 있는 사실은 기억은 우리 두뇌 속에 어딘가에 저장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MIT 연구팀에서 발표한 결과로 쥐가 신경세포의 활성, 비활성을 조절하면서 기억을 살리거나 잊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어떤 기억을 되살리려면 특정한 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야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의 뇌가 어떻게 특정 신경세포를 깨우는지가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스테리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중력작용의 이유입니다. 중력은 질량이 있는 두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을 말하죠. 정확히 말하면 에너지와 운동량이 있는 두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을 말합니다. 이 힘은 두 물체의 질량의 곱에 비례하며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자연계에서는 4개의 기본적인 힘이 있습니다. 바로 중력과 전자기력, 약한 핵력, 강한 핵력이 있습니다. 이 중 중력이 가장 약하며 과학자들은 아직 중력이 만들어지는 이유를 밝히지 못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로 인간은 페로몬을 느낄 수 있을까? 이것입니다. 페로몬은 동물 개체 사이에서 신호 전달을 위해서 사용되는 극소량의 화학물질을 말합니다. 많은 동물들이 이 페로몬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한다고 과학계는 밝히고 있는데요. 하지만 인간의 경우 페로몬으로 성적인 알 수 없는 끌림을 느낄 수는 있지만 동물처럼 페로몬으로 인한 상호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인지 이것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단적인 예를 들면 인간은 누구나 공포를 냄새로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인간의 경우 페로몬을 감지하는 기관이 코에 있으나 신경계와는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호 전달이 되지 않는 것이죠. 여섯 번째로 인체 자연발화가 일어나는 이유이죠. 인체의 자연발화가 처음 보고된 것은 17세기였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보고된 자료는 120여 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믿기진 않지만 사람이 스스로 불타버린다는 이 인체 자연발화는 사람들 사이에선 이 자체가 존재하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 사실이죠. 또 자연발화의 특징은 자신의 몸만 타버릴 뿐 주변은 타지 않는다는 신기한 현상입니다. 현재까지 과학으로 규명되진 않았지만 제가 방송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것처럼 흡연과 같은 내부 조건이 갖춰지면 인체에 불이 붙어서 타버린다는 가설이 있고요. 몸 안에 축적된 가스로 인해서 자연발화 현상이 일어난다고도 합니다. 몇몇 사건들은 그 과학적인 원인이 밝혀진 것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규명을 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을 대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실험을 해볼 수 없어 여전히 미스테리로 남아있죠.
일곱 번째는 동물들의 지진 예측입니다. 동물들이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이며 사람들을 의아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사람들이 아직 많이 경험하지 못했고 보지 못했기 때문에 입증하긴 어렵습니다. 하나의 가설을 말하자면 전자파나 자기장의 변화를 동물들은 미리 감지하고 행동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 역시도 어디까지나 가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확실한 증명이 되진 않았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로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들의 존재입니다. 지구상의 생물을 많은 학자들이 200년 이상 분류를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끝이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최근에 10년 동안 발견된 것만 해도 1만 6천여 종 이상이 발견되고 보고되었는데요. 그 수는 계속해서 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보고된 종은 총 120만 종이 넘고 발견되지 않는 대부분의 종은 바닷속 그리고 깊은 심해에 있다고 추측되고 있습니다. 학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80% 이상이 바다에 있고 아직 발견되지 않는 종만 1,500만 종 이상이 될 거라고 말하고 있네요. 당연한 것 같지만 정확한 이론으로 설명되지 않는 일들이 참 많은데요. 세상엔 많은 미스테리들이 숨어 있고 발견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얼마나 많은 미스테리들이 더욱 추가로 발견될지 기대가 되네요.